경주거리 천 미터 토요경마 제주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영웅본색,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칠 번 엘리트, 팔 번 흑룡시대가 앞섭니다. 안쪽 삼 번이 조금 앞서면서 선두 이끕니다. 빠르게 칠 번과 팔 번 따라붙으면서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구 번 금지옥엽이 가세합니다. 삼 번 영웅본색, 칠 번 엘리트, 팔 번 흑룡시대, 바깥쪽에 있는 팔 번 흑룡시대 역주가 돋보이고 외곽 쪽 구 번 금지옥엽도 선두가 거리를 좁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육 번 색달최고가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 네 마리가 앞서고 있고 바로 뒤쪽 육 번 색달최고 오 위까지, 그 뒤쪽에서는 십 번 청명여신, 이 번 대방가, 일 번 초록길이 따라붙고 있고 후미쪽 오 번, 사 번이 거리를 좁힙니다. 삼 번 영웅본색, 칠 번 엘리트, 팔 번 흑룡시대 여전히 세 마리 앞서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계속해서 구 번 금지옥엽, 그리고 뒤쪽에서는 육 번 색달최고와 십 번 청명여신도 선두군에 앞서면서 이제 사 코너 선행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삼 번, 칠 번, 팔 번 싸움, 그리고 구 번과 여전히 뒤쪽에서는 육 번과 십 번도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 일 번 초록길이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측으로는 팔 번 흑룡시대, 구 번 금지옥엽, 그리고 안쪽에서는 칠 번 엘리트, 안쪽 삼 번이 뒤로 밀리면서 칠 번 엘리트, 팔 번 흑룡시대, 구 번 금지옥엽 싸움입니다. 뒤쪽 육 번 색달최고, 이 번 대방가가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치나오는 구 번 금지옥엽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안쪽 팔 번 흑룡시대와 그리고 칠 번 엘리트가 삼 위로 밀리면서 구 번 금지옥엽이 선두를 잡습니다. 팔 번 흑룡시대가 이 위까지, 그 뒤쪽에서 오 번, 육 번 삼, 사, 이, 삼, 구 번 선두 팔 번 이 위까지, 오 번과 육 번 삼, 사, 이, 삼, 구 번, 팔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구 번 금지옥엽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면서 앞서면서 결승선을 통과했고 안쪽에 있었던 팔 번 흑룡시대가 이 위로 밀렸습니다. 그리고 막판에 오 번 바라마, 육 번 색달최고 두 마리가 근소한 삼, 사, 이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골인했습니다. 오 번 바라마, 육 번 색달최고, 육 번과 오 번, 오 번과 육 번의 근소한 삼, 사, 이 싸움이 치열했던 race였습니다. 그리고 구 번 금지옥엽은